자, 회의 시작해 보겠습니다. 회의 시작하는 방법, 회의 들어와서 시작 또는 홈에서 새 회의를 클릭하시는데 그냥 클릭하시면 안 돼요. 내 개인 회의 아이디 사용 클릭한 다음에 시작하셔야 되죠. 자, 저는 랜덤 형성된 그 회의 아이디가 필요할 때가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여기서 합니다. 자, 이렇게 들어왔어요. 그러면 자, 스피커 및 마이크 테스트 할 건데요. 왜 그러냐면 한번 참가해 놨으면 그냥 하면 되는데 제가 오늘 영상 촬영 때문에 스피커와 마이크 기기를 바꿨어요. 그래서 자, 바꿨을 때 어떻게 어, 찾아야 되는지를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피커 및 마이크 테스트. 자, 벨소리가 들립니까 지금? 안 들리죠? 왜냐하면 이 스피커가 잘못 설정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여기 이 스피커가 잘못 설정되어 있다고요 지금. 자, 그러기 위해서는 스피커를 바꿔야 돼요. 자, 아래로 형성되는 버튼 있죠? 아래 화살표 버튼 누르시면, 자, 이 피씨 사운드 카드에서 지원하는 이렇게 많은 사운드 카드와 또는 많은 기기들이 나오는 거예요. 자, 지금 현재는 리얼텍 오디오, 그 사운드 카드에서 잡히는 스피커로 돼 있거든요. 근데 제가 전에 사용하는 스피커는 이쪽으로 연결이 돼 있었는데 지금은 제가 요 모니터에 있는 스피커를 활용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자, 투디 에프에이치디 엘지 티비를 선택할 거예요. 자, 그럼 소리가 들립니다. 자, 소리 들리는 거 여러분 확인되셨죠? 그러면 자, 자, 예 클릭하면 되겠죠. 그 다음 마이크예요. 마이크 소리 지금 들리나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셋.
네, 이렇게 가까이 하니까 들리네요.
가까이 하니까 들리네요.
저는 마이크가 하나가 아니기 때문에 자, 이걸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이걸로 지금. 자, 씨 구백이십이 ProStream 웹캠. 자, 저 위에 있는 웹캠이에요. 저 위에 있는 웹캠 마이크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네, 이렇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마이크로 테스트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마이크로 테스트하시면 됩니다.
네, 그렇게 해서 예 클릭하시면 되고요. 스피커 및 마이크 상태가 양호합니다. 됐죠? 그때 컴퓨터 오디오로 참가 누르시면 돼요. 그래서 파란색 컴퓨터 오디오로 참가 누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테스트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됐습니다. 개설됐습니다. 이제 수고하셨습니다.